네, 안녕하세요. 오동입니다. 오늘은 누와라엘리아로 갑니다. 체크아웃.
You go.
야, bye bye.
Did you pay?
Video pay?
Pay?
아, pay, yes. 아, 마노, 마노의 pay.
Okay, okay.
예.
Just because uh, he go, I think you stay.
네. 음.
Okay, you go. Bye bye.
Thank you. Enjoy trip. 막 여기 개념이 막 버스 터미널이 없어요. 그냥 이- 그냥 주차장처럼 있고 말하면서 다녀야 돼. 그러니까 그 지점에 가서 갈 지점을 계속 얘기해 주면은, 여기 예전에 이영자 씨가 버스 막 그 안내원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안내원 같은 분 있어가지고 그분들한테 물어보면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물어보면서 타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도 이- 이게 좀 적응이 됐어요. 이렇게 물어보면서 하는 게. 여기 좀 여기로 가나? 어. 와, 약간 여기 작은 버스인가 봐. 근데 버스가 비쌀 것 같은데. 아, 나 무조건 싼 거, 싼 거. 야, 차비가 만만치 않아요, 생각보다. 오케이. 누아, 누와라엘리아? 누와라엘리아. Thank you.
Nuwara
어, how much?
Six hundred rupees one.
에?
Six hundred rupees one ticket.
아, 혹시 no bus? 이게 here, here for.
The normal bus, uh, three hours to the half other going to Nuwara Eliya. Other two hours other going to Nuwara Eliya.
아, 아, 어?
Two hours.
Two hours?
Yeah.
네, 그냥 버스 좋은 거 탔습니다. 네, 그냥 그럴 것 같아요. 좋은 거 탔어요. 네, 버스 탔고요. 이거 타면 두 시간 정도 걸리고, 어, 육백 루피, 육백 루피 냈어요. 아마 일 번 버스 탔으면은 삼백 루피 정도 할 텐데, 어, 일 번 버스는 한 세 시간 반? 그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이거 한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타고 가보겠습니다. 네, 누와라 엘리야도 한 천팔백 미터까지 올라간대요. 제일 높은 데가. 지금 그래서 지금 버스 타고 지금 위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되게 꼬불꼬불하니까 멀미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멀미를 안 하니까 다행히도 그래도 좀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좀 비싸게 타고 가지만 그래도 높게 좀 올라오고 있어서 인터넷이 안 터지는 상황입니다. 와, 이제 확실히 이게 다 녹차밭입니다. 보이는 창밖이 다 녹차밭이고요. 어, 근데 확실히 인도보단 뭔가 좀 녹차, 차, 차들이 좀 뭔가 정돈된 느낌이에요.
이제 버스 station 왔네요. 이제 내리고 숙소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는 거 알았고, 뭐 엘라는 가는 거는 뭐 내일 가면 될 것 같고, 비가 내리네요. 여기 산 오니까 비가 와. 풍경이 별로 안 좋겠어. 이제 숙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 와서는 계속 비만 나네요, 비를. 숙소가 산에 있습니다, 산에. 야, 십 분 올라가야 되는데 짐 메고 이게 쉽지 않거든요, 짐 메고 올라가는 게. 여기 숙소들이 다 산에 있어. 여기가 차에 그 가까운 데는 숙소가 별로 안 보입니다. 봐-, 봤을 때. 하, 올라가야죠. 아, 비는 내리고 있어가지고 짜증나. 일 층에 제 숙소입니다. 만 원입니다, 만 원. 아, 거금 냈습니다, 거금. 이 숙소가 산이 있어가지고 다 멀어, 이게 멀어. 산 쪽에서 이제 비싸져요, 이제 숙소가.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 어, 물어본 다음에 좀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저의 숙소 view입니다. 저 여기 페드로 레스-, 레솔트 식당도 같이 하시고요. 어, 숙소 나쁘지 않아요. 근데 높은 데 있어가지고 짐 가지고 오신 분들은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전 좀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가깝게 엘라 타는 버스는 바로 여기 있네요. 엘라도 쉽게 갈 것 같습니다. 버스 타고. 원래 기차 타고 많이 간다고 하는데 저는 기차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그냥 버스 타는 게 제일 편하다. 저는 이제 밥 먹고 밥 먹으러 다 버스 왔고요. 엘라는 쉽게 갈 수 있겠다. 오케이. 내일 아침에 출발하도록 할게요. 뉴 나자는 한번 먹어볼까? 들어가서. 어, 왠지 맛있어 보이는데? 오, 볶음밥, 와. 오, Hello. 오, wow, 맛있겠다. 혹시 rice and curry? 어, 메뉴, 메뉴. 어, 메뉴. 오케이. 어, 저 이거, 이게 스리랑카 음식인 꾸또, 꾸또라는 음식이랍니다. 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게 로띠? 로띠? 음, 만두, 만두피 같아, 만두피. 어, 맛있다. 와. 네, 저도 이게 처음 먹어봐가지고 beef를 시켰고요. 가격은 좀 있어요. 칠백오십인데, 음, 만두, 만두피 같아. 만두피를 그냥 재료랑 섞어 먹는 거? 음, 그래서 음, good. 음. 네. 그냥 그것도 음. From first, first is Korea,
From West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음. 어, 근데 맛있네요. 음. 근데 간이 조금 셉니다 지금 이거.
You can speak in Sri Lanka.
스리랑카 Korea money one one hundred, one hundred. 근데 그러면 뭐지? 스리랑카 루피 twenty-five 루피.
twenty-five.
야.
Oh, little.
예.
Okay,
예, pre present. 야. 오케이. 동전 달라 하셔서 드렸어요. 오케이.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니, 밥 먹으러 가면 이제 관광하러 가야지. 어, 네, 지금 그래서 지금 여기가 tea가 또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공장을 하나 갈 것 같은데 아까 알려주신 곳 중에 근데 페드로, 아까 전에 그 이름이 페드로였잖아요. 근데 페드로 tea factory가 있어가지고 한번 그 페드로로 가보려고 합니다. 사장님하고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물어보지 않았어. 한 시간 동안 걸어가야 돼가지고 그냥 여기 구경하면서 한 시간 정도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네, 저 그냥 길 가는 버스 하나 탔습니다. 근데 직진으로만 가면 되니까 가겠지 뭐. 버스 탔어요. 오케이, 어떻게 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가, 타고 가겠습니다. 와, 이제 tea factory 가야지. 와, 이 매연 봐. 매연 짱, 쩔다. 후. 자, 한번 tea factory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페드로 tea factory 그래도 하나 가봐야지, 차밭이라도. 이쪽 길이었어. 아까 그 길 잘못 가가지고 여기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아래로 내려가서 이게 지금 다 차입니다. 차. 다 이게 차일 거예요. 차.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세순 나면은 그걸 해서 차잎으로 만드는 거겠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풍경 좋다. 야, tea factory고요. 어, Hi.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띠에서도 갔다 왔었는데 여기가 factory입니다. 어. 참 좋네. 여기가 페드로 tea factory 센터인 것 같은데 어디서 한 잔 마실 수 있을까? 뭐 나 딸값 뭐 하는 건가 보다. Farmer of the Ceylon Tea Importers James Tyler? 뭐야?
그냥 한 천팔백사십? 뭐, 아니야, tea가 천팔백칠십오라는 뜻인가? 아마 천구백십 미터, 십오 도. 약간 이런 기온 같은 거 써있는 것 같아. 어, 이쁘다. 여기 왔으니까 tea 한 잔은 마시고 가야죠. 음, 좀 보고. We all welcome you to 들어 한번 내려가 봅시다. 그래도 tea 한 잔 마셔봐야지. 응, 그렇지. 한번 tea 한 잔 마셔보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볼 수 있나 봐요. 볼 수 있고 내려가서 사진 찍을 수 있는데 저는 우띠에서 많이 찍어가지고 이거 참 에이구, 내려가서 봐야 되는 건지 모르겠다. 내려가 보자. 그래. 아, 저기 채집하시는 분들이 지금 걸어가는 것 같네요. 저기 보니까 등에 바구니 같은 거 있고. 근데 원래 그 녹차, 그 녹차래. 계속 tea를 재배하는 게 여성분들만 재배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남자는 소나기가 세서 잎이 상할 수 있다고. 근데 그런 말이 있, 있습니다. 이구나. 이렇게 체험하시는 게 있고요. 이렇게 해서 tea 이렇게 따나봐요. 이렇게 따는 거. 어. 그래서 visit 오백 루피고 tea plucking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원 사우전드 루피? 아, 저기 체험하는 게 천 루피라고 합니다. 아, 저는 안에서 이거 마시기만 할게요. 뭐 factory 뭐 visit해서 뭐 합니까? 지금 tea 마시러 왔는데 공, 한 잔은 공짜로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맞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이분들이 패키지 지금 헷갈리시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요청하면 드리면 되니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공짜로 마시는 tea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삼사백 한단 말이에요, 그냥 마시면. 근데 공짜로 주니까 저 돈 번 거죠. 꼭 여기 오시기 바랍니다. 페드로 tea Factory입니다. 아, 네, 진짜 tea 맛있게 먹은 것 같고요. 아, 저기 괜찮네요. 이게 괜찮게 쉬러 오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어, tea를 공짜로 준 게 난 너무 좋네요, 여기. 뭐 말리, 마, 그 factory 들어가시는 거 오백 루피고요. 그 치, 차 따는 거 하는 건 천 루피 한다고 하니까. Hello? 아, no. 아, walking, walking하고 비디오. 야, 그래서 이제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줬으니까. 네. 아, 차 공짜로 마셔 좋네. 사백 루피 번 기-, 기분이에요. 그때 차 한 잔에 사백구십 막 이랬거든요. 그래도 맛있게 tea 하나 얻어먹고 갑니다.
아, tuna fish.
Tuna fish salad.
아, 아, chicken curry, 덩, 덩, 덩 Pumpkin.
Yeah. This is chicken curry. Yeah. Pumpkin, pumpkin. You know, pumpkin.
아, yeah, pumpkin. Yeah, yeah, yeah.
Yeah. This is pumpkin uh, curry with milk.
아, 이게 pumpkin sprout이고요. 아, milk, curry milk.
Coconut milk.
Yeah, coconut milk.
Cocos, coconut milk, yes.
아, thank you.
Okay.
오케이. 제 소스를 가져서 먹어야겠습니다. 어, 이거 호박 스프래요. 호박으로 만든 거고, 여기 여기 나라 콜라인 것 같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tuna라는데 역시 밥은 음, 밥은 퍽퍽합니다. 그래, 치킨 커리 먹을만 합니다. 그래도. 아, 저도 닭가슴살 주냐. 좀 다리 좀 주지. 음. 아쉬운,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래도 뭐 먹는 게 어딥니까? 어디 안 나가고 숙소에서 그냥 이렇게 뭐 밥 먹을 수 있는 게 행복이죠. 음.